이렇게 페리를 타고 기차역으로 갑니다. 인스타 현실. 아, 임잔 오빠 보고 있어? 혜수 남자친구 됐다. 축하해. 예!
바보수 하나 둘 셋.
비가 와요. 오늘은 할슈타트에 있는 마르크트 광장에 갔다가 체코 프라하로 기차 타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발 기차를 놓치지 않길 바라면서. 비가 와요, 근데. 추워. OOTD. 오늘은 네이비로 맞췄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뿅!
다들 여기다 봐.
와.
알았어. 오, 이쁘다.
<laughs> 김효민이야.
날씨 자체가 처음인 거 아니야?
근데 예뻐. 배경이 너무 예뻐.
유럽에선 섹스초코.
광고 주세요. 여러분, 여기 살고 싶어요.
안 뜨지요?
오늘도 출연 완료.
<laughs> 귀여워.
갤러리에 들어가 볼게요.
아?
유럽은 섹스초코.
여러분, 텍스토코 광고 주세요.
아, 또 알겠다.
티야?
저 위에까지 있네. 저.
위에 가면 전망대 있는 거야?
어.
머리카락이 다 날릴 정도야?
와, 미쳤다.
<laughs> 와, 야, 잠깐 타임!
아, 타임.
와! 소금이 이렇게 파네.
저 백조 아니라 우린 거야. 오리발이잖아, 발이. 봐봐.
왜, 미안해, 미안해. 잘 있어, 할슈타트.
또 올게.
또 올게. 여긴 진짜 근데 또 올만하다.
나도 올 것 같아.
나도 또 올 것 같아.
나 불순이야.
나 진짜, 나도.
우리 노부부들인 거야.
근데 타이타닉, 타이타닉.
여보. 잡아줄게.
<laughs> 이렇게 페리를 타고 기차역으로 갑니다. 할슈타트 안녕. 이렇게 안치랑이 버려졌다는 소리지? 어제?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이렇게 버려졌다고?
나 어제 여기 혼자 여기서 외국인 이렇게 서 있길래 아, can you take me a picture? 해서 yes 해서 여기 서가지고 이러고 사진 찍고 저기 카페 가가지고 휴지 받아서 초콜릿 녹은 거 가방 닦고 그랬어.
야무지게 잘 놀았네. 인스타 현실. 아, 힘내, 다 왔어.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
좀만 남겨줘. 와, 진짜 환승 5분 미친 거 아니냐 이거?
Hello, your tickets please. Die Tickets bitte.
Ne?
Ja. Also für mich reicht mir die Vorderseite noch.
Ja, das war schon arg so. Ja, dann ist nicht Okay.
Aber sonst glaube ich nicht. Sonst brauche ich mir den Mobil vor. Aber ich glaube fast nicht. Hello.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야, 이걸 누가 해? 야, 우리 세대생 아니었으면 이거 지금 여자애들 절대 몰라. 캐리어 끌고 어떻게 올라와 이거.
아, 몰라.
이 캐리어 끌고? 나 세상 내가 대단하다고 느꼈어.
그니까. 야, 우리 아까 거기 내려서 안 뛰었어 막.
그냥 그것도 봐가지고 아, 아직 같이 없네?
발 디디고
라고 하고
했는데 설마 저거요?
아, 잠깐만.
이렇게 그 반응은 사. 오히려 한국이 낫지.
아, 2시간 동안 눈은 행복하겠다, 얘들아.
나 민서 쳐다보고 갈래?
아, 나 안 보이는데.
야, 저 단톡방에 뭐라고 막 보내고 있어.
아, 진짜 맞네 그러면.
타자판.
아니면 야, 나 완전 럭키 비키 완전 귀여운 한국인 여자 5명이랑 같이 탔잖아.
괜찮아요.
아, 야, 나 배고픈 걸 잊었어.
언니.
아, 어떡해. 이쁘게 하고 올걸.
나 저 언니 저러는 거 처음 봐. 야, 봤어 방금?
아, 언니 웃어.
프라하 도착. 7시간 만에 체코 프라하에 왔습니다. 지금 6시, 7시가 다 돼가는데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미친 거 같다. 캐리어 분단. 고작 이거 하나로? 와, 씨. 펀칭이 어디 찍혀?
여기, 아, 여기 중간에
이거 도장 같은 거 빨간 거.
아.
건범이야.
근데 화장실 왜?
근데 에어비앤비도 아무 말도 안 할걸?
사진이 임주환이랑 못 들어가는 게 개웃겨.
아, 뭐 남자면 달라? <laughs> 민주한테 전화해야겠다.
<laughs> 임주환 오빠 보고 있어? 혜주 남자친구 됐다. 축하해.
That we should contact the owner of the profile.
아, 오케이.
Okay?
내가 마사지 해줄게.
오늘의
저희 완전 오늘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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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예요.
첫 번째 destination 어딘지 아세요? 경찰서! 그니까 조용히 하자. 드디어 왔습니다, 폴리스에. 이게 페리? 아, 페리가 아니라
곤돌라 같아.
곤돌라? 페트리? 언니 뭐야? 어? 쿠니쿨러?
슈니쿨러.
슈니쿨러?
뭐 맛있어. 야, 근데 졸라 커.
별로 안 높아. 엘리베이터 안 타고 올라가면 13,000원, 엘리베이터까지 하면 9,000원 추가해서 2만. 무한의 천국의 계단, Let's go.
밥 맛있게 먹기 위해 운동 아니야?
밥 맛있게 먹자.
얘들아 살 빼고 일석이조.
마키비키.
어, 뭐야 벌써 여기까지 올라왔어?
와, 대박.
야, 다 왔다, 다 왔다.
와, 호랑상 대박.
와.
아씨, 다리 아파.
잠깐만.
다 왔어, 다 왔어.
얘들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첫 번째 목적지 도착. 와, 잠깐만, 대박이다.
Hello. 야, 더 올라가야겠다.
Oh my god.
Oh my god.
그러니까 여기 봐야지, 어디가 너.
어, 그래, 이런 게 필요하지.
저기 봐. 와.
야, 효민아.
어? 안 담기잖아.
체력과 눈을 맞바꿔줘야 되는. 와. 아, 왜 유리야? 어, 흔들려. 왜 이래?
안 해서
딱 좋아. 민서 저거.
이게 슈니첼이야? 어.
야야야야, 그거 좀 잘라줘, 민서야. 날라갔어? 그 마음이 급해. 나 너무 먹고 싶어. 에? 맥주 시켰어? 너는 사이다 시킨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맥주 시켰어. 좀 잘못 갖다 줬나 보다.
내가?
아, 마셔볼게.
스프라이트라고 해야 나 맛없잖아? Is it Sprite?
It's a cider.
Cider?
Apple cider. 아, 큰일 났네.
It's kind of beer?
Is it alcohol?
Alcohol?
맥주야 근데 맛있지. Thank you. Thank you. 그러니까 사이다라는 맥주가 있나 봐.
이게 사이다. 근데 매실 맛 나, 매실 냄새 나는데?
난 되게 꿉꿉한 냄새 나는데? 한번 들어볼까? 뭘까?
뭘까?
엥? 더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이것을 나성범 더.
And one hazelnut, please.
Two
Two hazelnuts.
나 초코할래 그냥.
And can you get one more chocolate? Yes. Thank you.
좋아.
찍었어? 와, 미친. 야, 저기 스타벅스 있네. 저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저 스타벅스야. 스타벅스가. 여기 스타벅스가 그 프라하성 스타벅스야.
와, 미쳤다.
어, 스타벅스 저기로 가자.
이야. 이 사람들 티켓을 끊고 온 건가?
외국인이 지나가면서 what the fuck 이러면서.
<laughs> 진짜 what the fuck인데?
근데 우리 끊고 왔어.
큰일 날 뻔했다. 존나 날 뻔했다. 야, 줄이 장난 아닌데? 와, 여기 봐봐. 와.
뭐야, 우리?
예. 너무 예뻐요. 해리포터 같아요, 해리포터.
해리포터. Shy boy, shy boy. Shy해. 아, 귀여워. 스타벅스에 왔어요.
신 스타벅스다.
두 명 떼놓고 저희 셋이 나왔습니다. 걔네는 또 쉬겠대요. 와, 하늘이. 이야, 라푼젤이 따로 없네. Flea market? 이런 거?
애기다. 까꿍. 살짝 찍을게. 얘들아! <laughs> 조심해.
나 못 일어나겠어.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저 사람 어떻게 타는 거야?
와, 잘 탄다.
되게 잘 탄다. 걸어! 걸어. <laughs>
뭐야? 그 잘하지?
잘한다, 언니. 언니 진짜 잘한다.
합성해줘야 돼?
<laughs> 와, 미쳤다. 그냥 파먹고 싶어.
아, 맛있겠다, 이거.
여기 젤리 천국이다, 효빈아. 효빈아, 이거 봐봐.
야, 화이트 개 커.
나 이거.
Oh my god, oh my god.
야, 이거 테니스 껌 아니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
여러분, 저희는 오늘 girls 찍고 찍고 또 찍어를 너무 많이 하는 바람에 너무 지쳐서 <laughs> 밥을 좀 먹으러 갈까 해요.
찍고 찍고 또 찍어. Thank you so much.
미쳤어, 너무 맛있겠는데?
예쁘게 찍어줘. 잘 못 잘랐지만.
못 자는 정도가 아니야. 그거 8,000원짜리 하는 거야, 효빈아.
야.
아니 언니 이게 안 돼. 야, 있으니까 조심해.
응! 미쳤어, 미쳤어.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빨리 먹어. 응.
빵에 이렇게 찍어서.
야, 빵이랑 조합이 미쳤는데?
사진 찍는 묘빈이.
올라갔어?
아니, 그만 가. 저희는 진짜 너무너무 이쁜 까를교.
나도 세팅을 할 뻔했어.
<laughs> 까를교에 왔어요.
여긴 꼭 노을 질 때 오세요. 너무 예쁘다.
노을이 최고야.
저기 봐봐. 해발해가지고 건물이 노래.
노래.
노래. 어? 어딨어? 아! 아! <laughs> 야, 깜짝 놀랐어.
애 목소리 들리는데 애가 안 보여.
야, 나도 만두야 하는데 안 보여. We wanna dance, we wanna dance.
Dance, we wanna dance.
우리 라인 댄스 배우자. 1, 2, 3, 2, 2.
나 다 까먹었어.
자기 뒤에 뭐해?
둘이 땄잖아.
까먹었어.
그리고
춤추다가도 사람들이 몰려오면 핸드폰을 얘기랑.
뒤에.
그치, Shall we dance?
아, 이거 미션 한 명 같이 춤추게 하게 지나다니는 사람. 예!
미션 바로 성공!
미션 컴플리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떡해. 바보수 하나, 둘, 셋.
약간 반포대교 같기도 하고. 앞에 한번 보고. 밤은 또 이렇게 예쁘답니다. 프라하 내 one pick. 세 개 중에 내 여기가 제일 가장 좋은 것 같아. 말도 안 돼. 이게 영상으로 안 담겨요.
야, 이형 대박이야. 아니 근데 이렇게 막고 있어. 숨 안 쉬는데 숨을 안 쉬어. 오, 10초 동안 숨 안 쉬고. 그래서 내가 뗀 거야. 죽을까봐. 나도 죽는 줄.
아, 우리가 이러다 않게?
그러니까.
안 되겠다. 이 two shot 왜 이렇게 웃기?
방에 모기가 있어. 근데 잡을 수 없어.
그 아니긴 한데 너가 너무 웃기잖아.
언니 자고 있었어요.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야 나. 괜찮지? 아니 이거 맞아?
와. 와, 잠깐만. 와!